자, 오늘은 리포터 김정자 유비 가수 만나러 왔습니다.
자, 오늘은 가수 유비님과 칼국수 먹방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유비 가수님, 어, 가요계에 들어온 지는 얼마 됐죠?
네. 가요계에 들어온 지요.
네네.
이천삼 년도에 어, 정식으로 일집 데뷔했고요.
어. 일집 가을에 들어왔나요?
이천삼 년도에 일집.
이천삼 년도 가을에?
음, 사월에.
봄에? 사월에 지금 봄이네.
예, 꽃피는, 예, 꽃피는 봄.
꽃피는 봄. 꽃피는 봄날에 봄날에 떠난 사랑.
와.
누구의 노래인지 아세요?
그건 모르는데요.
얘는 박진도 오라버니 것도 찍고 다 찍었더라 너.
음, 그래요.
뮤직비디오.
우리, 우리 유비 가수님 오늘 이 칼국수를 먹고 있는데, 응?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칼국수 어때요? 맛이?
어, 이거 시골 칼국수예요.
칼국수요?
응, 지금 유비 가수님하고 하고 있어요.
예, 칼국수가 그 다른 칼국수하고 달라서, 예, 어머니가 만든 칼국수라서
응, 어때요? 응. 맛있는데요? 어, 어,
시골 맛이야.
여러분들은 그 칼국수 안 드셔보셔도 아실 거예요.
응. 음,
어, 여러분들의 그 어머님이 만드신 칼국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맛있어.
그 맛입니다.
음, 그런데요?
예.
여기 어머니 맛이야.
예.
와, 저는
그냥 갖고 와서 먹어 한 번씩.
칼국수집이 너무 큰 거 싫어. 이렇게 아담한 데가 좋아.
그러니까 이런 데가 좋아.
오붓하죠.
응.
어.
오붓하면서 가족이 놀러 온 것 같고. 어.
음, 나도 그, 그
어머니 칼국수예요?
예.
봐봐 저런 데만 근사하고 맛이 없 맛있어요.
음.
예.
가끔 와 나.
예, 맛이 달라. 다른 데하고.
음, 아, 좋다.
엊그제 여기 와서 먹었어.
예.
먹고 싶어.
그러면 유비 가수님, 우리가 이렇게 먹방을 하고 있잖아요.
예.
칼국수 좋아하신가요?
예, 칼국수 좋죠.
음.
예, 칼국수는 그 항상 먹어도 그 질리지도 않고, 예.
맞아.
음. 음.
그 여기다가 또, 어, 여러 가지 추가하면 더 맛있고, 예.
음. 더 맛있고. 근데 추가한다고 했잖아요.
예.
근데 없는 게 있어요. 이 안에 꼭 있어야 될 게 있는데.
여기에 바지락. 그러면
아니, 없는 거 있어. 칼이 없어요.
아, 칼! 아,
칼을 넣어줘야 되는데.
갈아야 되겠다.
<laughs> 우리 유비 가수님 홍천에 이렇게 떴어요. 우연히 만났어요, 오늘. 어?
우연히 뵀죠.
우연히 만나서 이렇게 먹방을 하고 있는데.
예, 제가 오늘 들켰어요.
근데 대체적으로 어느 쪽에서 홍보하세요?
어, 홍보지만은 사실은 그 음, 판매거든요.
음, 맛있어. 음.
예, 판매도 하고 또, 예, 여러분들께 또 노래도 또 들려드리고, 더군다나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그 힘드시는데 조금이라도 이제 위안도 되시잖아요.
홍보하면서 판매도 하고. 음. 음. 네.
노래들 다 좋아하시니까.
네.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좋고, 저도 뭐 홍보하고, 또 씨디 판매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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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진짜 우울감에 빠져 있다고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음.
어떤 가수님은요, 말을 안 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너무 받다 보니까 냉이를 캐서 삶을 유지하고 있대요. 진짜 그 가수님의 그 마인드가 굉장히 아름답고 이게 어찌 보면은 인간극장에 나올 만한 그런 스토리를 갖고 있는데 오늘 저는 그 가수를 보고 다시 한번 느꼈어요.
내가 집에 가서 전화할게.
아, 나는 내일 도봉산에 가서 냉이를 캐서 도봉시장에서 팔아야지.
안 돼요, 그거.
도봉산에가 냉이가 많이 있나요?
응.
음.
그리고 서울냉이는 하지 마.
그러면 저도 한번 가봐서 냉이 한번 그, 이, 캐가지고 이 씨디 빛나는 거 다 나오면은 나도 그쪽으로 돌려야
응. 응. 응.
안 돼요.
되겠다.
좀 보여주세요, 저 좀.
근데 하다, 응.
정자 가수님은 가분수고 저는 나는 그냥 요만하네.
네. 그만큼 작잖아요.
자리, 아니, 자리 배치가 그래가지고요.
그래.
응.
음.
저랑 바꿔 하실까요?
예? 그러니까 여기는 주연, 여기는 엑스트라, 엑스트라.
바꿔 할래요? 조연. 조연.
아, 조, 둘밖에 없으니까 조연이네.
어. 근데 우리 그냥 다 주인공 하자고요. 알았죠?
예.
근데 이 칼국수를 먹으면 생각나는 분이 있을까요?
칼국수요? 당연히 어머님이 생각나죠. 우리 엄마.
음, 음, 음,
예. 근데 여기 칼국수 집도 우리 그 어머님이신데요.
음, 네네.
다 어머님 맛 다 똑같은 것 같아요. 다 옛날에.
음,
예.
맞아요.
저는 가-, 좋게 말해서 칼국수지만 옛날에는 밀가루
네네.
여기 아유 나도 나도요.
반죽해서,
음.
여기 얼마죠?
반죽해서 병으로 밀어가지고 돌돌 이렇게 말아가지고
병으로 밀었구나.
이거 엄마 거.
우리 병으로 밀었구나.
병으로 밀었어요. 병으로.
우리는 옛날에 긴 거로 해가지고
홍두깨, 홍두깨.
응, 맞아.
쭉쭉 홍두깨로 밀었어.
홍두깨, 홍두깨.
예.
응.
음, 음.
이제 홍두깨는 더, 어, 아, 더 나중이고, 예, 병이,
밀가루 쫙 뿌려갖고.
엄마 그걸로 해, 여기서.
병이 원조예요, 병이.
하더라고, 내가 보니까 엄마.
그래요?
예, 예.
하잖아요. 그만.
병이 원조예요, 병이.
병이 원조였어요?
예.
이걸로 넓죽하게 해갖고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
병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커지면 밀가루 쫙 뿌려가지고 돌돌돌 말아요.
음, 음. 그러니까요.
그래갖고 칼로 이렇게 썰어.
음,
저 뒤에서 먹어.
예.
네.
그래서 이 면이 굵기가 일정하지 않고 뭐 굵은 것도 있고 가는 것도 있고 이러니까는 그 맛이 또 매력이더라고요, 또.
음, 음. 뭐야? 음. 그래서 우리가 이게 칼국수에 대한 그 엄마라는 그 품이 생각날 때 칼국수 집에 가는 것도 괜찮아요. 그죠?
그래서 예, 어머니가 하는 대로 가요.
수제비도 그렇고. 음, 어머니가 하는데
예,
이것도야.
확실히 달라.
어머니가 하시는 대로. 예.
음. 그래서 오늘 또 맞은편에 또 우리 석연아 가수님이 또
그것도 걸 이것도 걸.
예.
자리하고 있습니다. 다 먹기 전에 인터뷰하고 싶다 해서 카메라를 한번 방향을 틀어보겠습니다.
저, 저도, 저도 그 석연아 가수님 얼마 안 됐거든요, 뵌 지역에서.
어, 그래요?
깜짝 놀랐어요.
음,
저도 시장에 혼자 나와서 하는 줄 알았는데 석연아 가수님이 어, 아까 말씀하셨던 그거를 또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저는
그러면 우리 여기 가까운데, 혹시 가까운데 여기 논밭 같은 데 있으면 어차피 앰프가 있으니까 크게 틀어놓고 두 분의 리사이트를 한번 해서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응. 어, 어. 어, 어.
나 오늘 그 라이브 하기로 여기 예약이 돼 있는데 시장, 홍천시장 오후 다섯 시까지.
어디? 시장에? 몇 시까지? 어, 괜찮네.
자, 드셔보십시오.
나쁘지 않아. 안녕히 가세요.
아, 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감사해요. 아, 괜찮네.
네.
나, 다섯 시까지 내가 기다려줄게요.
네. <laughs>
그래.
<laughs> 어, 괜찮아요. 안녕히 가세요.
예.
아프리카 어느 방송이에요?
논, 논, 논 한마지기 할 때 한마지기 하면 돼요.
어, 한마디? 널 한마디?
예, 한마지기.
정자,
네.
한마지기.
예, 논, 논 할 때.
정자 사롱에 들어가세요.
석연아, 기억해서 유튜브.
예. 예, 정자싸롱. 예, 아까 얘기했, 예.
예, 정자 사롱, 그리고 가수
예.
가수 석연아 유튜브.
석연아, 가수 이유비
예,
응,
기억해주세요.
유비랑,
유비, 응.
예, 석연아.
또, 예, 석여, 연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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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화야, 돌석에
연화.
저
예.
연꽃 연자.
유비는 눈먼 사랑입니다.
예, 예.
눈먼 사랑.
네, 눈먼 사랑.
눈먼 사랑.
예.
예.
석연아는 두 마음.
예.
음.
<laughs> 예.
예, 우리 국수 먹고 있어요.
예, 예.
시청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 맛있어요.
예, 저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석연아.
고운 시간 되시고, 예, 정자싸롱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 정자 사롱에 보면 여기 다 나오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